때 이 말씀을 가지고 많이 증거를 했습니다. 시작보다는 나중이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처음보다는 끝이 좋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동양의 지혜를 다 모아놓은 채근담에 보면 인생을 바로 판단하려면 그 후반전의 생을 보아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말 가운데서도 그 인생의 성공 여부는 그 사람이 죽어 관뚜껑을 닫은 후에서야 비로소 판단할 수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안에 최고의 승리자는 마지막에 웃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서 미약하게 시작했지만 가면 갈수록 좋아지고 나중에 심히 창대하는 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의 삶이 그렇고 대흥교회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대기만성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가면 갈수록 잘되고 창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팔같이 뻗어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백두산 천지에서 미미하게 떨어진 물이 압록강을 거쳐 황해를 들어갈 때는 심히 창대하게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도 이와 같은 은혜와 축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늘 말씀이 그것이 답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을 먼저 찾아야 됩니다. 오 절에 내가 만일 하나님을 찾으며 라고 했습니다. 내 인생의 최고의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찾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하는 겁니다. 이거보다 더 우선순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는가? 그리고 내 인생 어려울 때 누구를 찾는가? 자동적으로 하나님 찾아요. 시편 백오 편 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여호와와 그의 능력을 구할지어다. 그의 얼굴을 항상 구할지어다. 하나님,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얼굴을 항상 구해야 되는 거예요. 시편 이십사 편 육 절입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라고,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고. 야곱이 정말 인간적으로 보면 별 볼 일 없지만 하나님 찾는 선수였습니다.
얍복 나루터에서 하나님을 찾음으로 이스라엘이 되어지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했지 않습니까? 시편 이십칠 편 팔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아멘. 너는 내 얼굴을 찾으리라 할 때 하나님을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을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바로 맺어야 됩니다. 사업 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내 인생 좋은 학교 들어가고 좋은 직장 들어가고 그 인생의 모든 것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먼저 하나님 찾아야 됩니다. 우리 인생 결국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됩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을 찾는 것이 내 인생의 제일 우선순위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하나님 다 보고 계신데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조이 선교라고 있는데 조이, 기쁨, 워드 플레이 하면 Jesus, 예수님이 제일 우선이라는 거예요. Others, 다른 사람. Y, you, 당신. 내가 제일 마지막이에요. 다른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제일 우선순위가 돼요. 우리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과 관계입니다. 이거 틀어지면 인간적으로 아무리 잘 돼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제일 우선순위를 둬야 돼요. 때로는 인생 내 마음대로 안 돼도, 내 계획한 대로 안 돼도 하나님과 관계를 제대로 하면 결국에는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일 우선순위로 하나님 찾아야 됩니다. 욥이 그거 잘한 거예요. 욥은 항상 하나님과 관계가 제일 우선순위였어요. 원망하지 않고 찾았어요. 나에 가는 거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순금되어 나오리라. 하나님과 관계 문제였어요. 두 번째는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해야 됩니다. 오 절 하반절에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세상 사람들은 흔히 생각하기를 성공하려면 부지런해야 된다, 스펙을 쌓아야 된다, 관계를 잘해야 된다. 그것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살아가 보면 인간적으로 안 되는 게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이 봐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이 절 말하지 않습니까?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여호와께서 집을 세워줘야 되고요, 여호와께서 성을 지켜줘야 되고요, 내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돌봐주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돌봄을 받으면 평안한 잠을 자게 됩니다. 인간이 아무리 자기가 계획하고 열심히 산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지켜주지 아니하면 인간이 땀 흘려 수고하는 것이 헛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평안하게 잠을 자려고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야 돼요. 또 내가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가질 때 평안의 잠을 잘 수 있어요. 어떤 풍랑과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하나님과 관계를 제대로 하면 평안의 잠을 잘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어떤 계획을 세우든 무슨 일을 하든 전능하신 하나님께 간구해야 됩니다. 기도해야 됩니다. 영국 유명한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기도는 검은 구름을 헤치며 기도는 야곱의 사다리를 오르게 하며 믿음과 사랑을 훈련하여 위로부터 모든 축복을 가져온다. 기도는 모든 하늘의 축복을 가져온다고 했습니다. 하늘의 축복을 가져오려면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소통해야 되죠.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되죠. 하나님의 축복을 다운로드 받아야 되죠. 미국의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웬디스 햄버거 원조는 데이비드 토마스 사장입니다. 그는 스물아홉 살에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에서 식당을 개업했는데 적자 운영을 면치 못했습니다. 사람들 오는 것 비해 지출이 많아서 적자가 나고 식당이 실패하게 된 겁니다. 토마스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실패했습니다. 식당이 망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광고가 부족해서 그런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지방 방송국 광고 담당자를 찾아갔습니다.
근데 광고 담당자는 토마스 씨를 알아보고는 인사를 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토마스 씨, 어떻게 오셨습니까? 광고하러 왔습니다. 그런데 당시 식당에는 많은 메뉴가 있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닭튀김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그 말을 듣자 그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왔습니다. 특히 닭튀김이 제일 맛있다고. 그래서 복잡하고 많은 메뉴를 싹 치워버렸습니다. 닭튀김, 후라이드 치킨 하나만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과 세계에 뻗어갔습니다. 어려움 당할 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기도가 해답인 겁니다. 기도하면 됩니다. 아멘. 어떤 경우에도 기도하면 됩니다. 왜? 전능자이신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에브라함 링컨이 노예 해방을 위해 남북전쟁을 치르면서 수년 동안 전쟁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기도 시간을 정해놓고 늘 기도했습니다. 참모들이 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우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그때 링컨 대통령은 이런 유명한 말을 남겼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달라고 기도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편 되기를 기도하고 힘쓰라고. 하나님 편에 서려고 하니까 결국에는 그 기도의 삶이 남북전쟁의 승리를 가져왔습니다. 자손들에게도 큰 영향을 끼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이런저런 어려움도 있지요. 실패도 경험하지요. 그러나 기도하는 자는 결코 실패가 없습니다. 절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길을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더 큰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는 요즘 그 기도하고 있어요. 하나님, 더 큰 은혜를 주세요. 슬픔 못지않은 더 큰 하늘의 위로 주세요. 하늘의 능력 주세요. 기도하고 있어요. 많은 위로가 있어요. 많은 은혜가 있어요.
스펄전 목사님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도하지 않고 성공했다면 그 성공한 것 때문에 망한다고 했습니다. 기도 없는 성공에는 하나님이 없는 겁니다. 나만 가득 차 있는 겁니다. 교만합니다. 그러게 자랑하고 사람 무시하고 하나님을 경멸히 여깁니다. 그 성공을 인하여 죄를 짓게 되고 결국 영육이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게 우리는 성공해도 기도하고 성공해야 됩니다. 내 하는 모든 일이 기도함으로 잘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 없이 잘 되는 거, 기도 없이 성공하는 거 실패입니다. 기도 있는 실패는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기도 있는 슬픔은 결코 슬픔이 아닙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는 약하고 한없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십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는 죽음이 없습니다. 아멘. 모두 다 살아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전능하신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대흥교회 오늘 또 감사해요. 어린 아이들이 참 뭘 알겠어요. 그래도 꾸역꾸역 앉아가지고 순종하고 기도하는 모습 보면 참 감사합니다. 이 대흥교회 재력이에요. 이런 교회 어디 있겠어요? 사랑의 교회도 오늘 하루 종일 금식하며 기도한다고. 누가 대통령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세 번째로 청결하고 정직한 삶을 살아가야. 육 절에 청결하고 정직하면, 청결하고 정직하다는 건 흠이 없고 진실하다는 겁니다. 먼저 내 인격이 그래야 됩니다. 뿐만 아니라 내 생활도 하나님 앞에 흠이 없고 진실하고 깨끗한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세상에는 도덕이 없는 종교가 너무 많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기도가 있지만 도덕이 없이 기도하는 것도 참 많습니다. 이 모든 종교의 기도는 잘못된 겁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 우리가 기도하는 이 기도는 그 대상이 하나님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정직하신 하나님이기에 내 삶도 내 인격도 청결하고 정직해야 됩니다. 아무리 부지런하게 일하고 열심히 기도한다, 기도한다 할지라도 내 삶이 청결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하나님 그 기도 받지 않습니다.
아무리 너희가 손을 들어 기도할지라도 내가 응답하지 않는 것은 너희 손에 피 곧 죄가 가득함이라고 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도에 지나치면 들추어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과 관계를 제대로 해야 됩니다. 자수하여 광명 찾아야 됩니다. 들추어낼 때 회개하고 돌이켜야 됩니다. 끊임없이 나를 돌아보고 회개해야 됩니다. 여러분, 회개하는 것을 두려워하면 안 됩니다. 다윗이 두려워했나요? 회개한 것을? 인간의 눈치 봤나요? 적나라하게 수치스럽고 부끄럽지만 회개한 겁니다. 그래서 기도도 중요하지만 내 삶이 청결하고 정직해야 돼요. 예레미야 십칠 장 십일 절에 불의로 치부하는 자는 자고새가 낳지 아니하는 알을 품음 같아서 그의 중년에 그것이 떠나겠고 마침내 어리석은 자리라. 불의로 치부하는 것, 자고새가 낳지 아니하는 알을 품음 같이 지 새끼 아닌데 결국에는 태어나면 도망가는 겁니다. 그와 같이 불의로 치부하면 그것이 떠나겠다, 마침내 어리석은 자가 되겠다고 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언제나 정직하고 청결해야 됩니다. 이 기독교의 능력입니다. 정직하지 않으면 안 돼요. 물질적으로 엄청난 손해를 입을지라도 깨끗하게 살아야 돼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정직한 삶이 지혜롭게 한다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정직한 삶이 지혜롭게 행한다는 명목으로 더럽혀지고, 체면과 위신 때문에 더럽혀지고, 물질적인 이득 때문에 얼마나 더럽혀지는지 모릅니다. 하나님 앞에 설 자가 누구입니까? 이 시편 이십사 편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시작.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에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아멘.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입니까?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 누구입니까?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허탄한 데 두지 않으며 거짓 맹세하지 않은 자라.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는다고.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고 야곱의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자라고. 그런 자는 결국에는 손이 깨끗하고 청결하고 뜻을 허탄한 두지 아니하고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진실한 자. 우리는 이렇게 살면서 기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삶이 따라가는 기도, 마음이 따라가는 기도해야 됩니다. 때로는 우리 어린아이들 이 마음이 안 따라가고 그냥 방언만 랄랄 하면 안 돼요. 좀 교육하려고 그래요. 방언만 하지 말고, 안 하는 말이 아니에요. 실제적으로 기도문도 써보고, 또 우리 선생님들이 중고등학도 똑같아요. 기도를 따라하게 하고, 그러면서 내 한국말 하면 내 마음에 들어가게 될 거 아니에요. 내 마음이 점검되지 않습니까? 내 마음이 하나님께 가지 않습니까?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잘못하면 속을 수가 있어요. 내 마음 회개도 없이 그냥 방언을 랄라 할 수 있어요. 입술만 하니까. 그거 기도 아니에요. 내 마음을 회개하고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욥에게 그런 시험을 주실까요? 그렇게 깨끗하게 정직하게 사는. 근데 나중에 하나님 만나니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죄인이다. 죄악 중에 출생했다. 다 또 그렇게 고백했지 않습니까? 인도의 간디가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거짓말을 해서 세워진 나라는 반드시 망하게 되었다. 미국의 유명한 강철왕 카네기는 그 당시 미국 전체 철강 생산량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담당할 정도로 세계적 기업가였습니다. 이 강철왕 카네기에게 사업 성공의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사업에 속임수를 쓰면 반드시 망합니다. 피와 땀을 흘려 일하는 사업가만이 결실을 거둡니다. 성공하기 원한다면 남들이 아직 관심을 갖지 않는 미개척 분야에 도전하십시오. 사업의 기초, 성공의 기초는 바로 정직입니다. 정직입니다.
일찍이 한국의 선각자 도산 안창호 선생도 동일하게 말했지 않습니까? 애국자요 교육자요 진실한 신앙인이었습니다. 미국에 건너가 공부할 때 청소부로 일하면서 한 번은 미국인의 저택에서 한 시간에 일불을 받고 청소합니다. 사람의 손에 닿지 않은 구석구석까지 청소도구로 다 청소했습니다. 그 집주인이 베란다에 내다보면서 마치 자기 집을 청소하는 것처럼 성실하게 청소하는 것을 보고 감동받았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어느 나라 사람입니까? 한국 사람입니다. 주인은 처음에 약속한 것보다 오십 센트를 더해서 십이 불을 주었다고 합니다. 그와 헤어질 때에 주인은 말하기를 당신은 청소부가 아니라 참으로 신사입니다. 오늘 또 이런 정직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수완 좋은 사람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정직하고 신실한 사람을 하나님 쓰십니다. 그 사람이 결국 성공합니다. 잠언 십사 장 십일 절에 악한 자의 집은 망하겠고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정직한 자의 장막은 흥하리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님이 어떤 복을 주십니까? 육 절을 보니까 또 청결하고 정직하면 반드시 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가장 우선적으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청결하고 정직하게 살면 반드시 하나님이 너를 돌보신다고 했습니다. 네 의로운 처소를 평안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작은 미약했지만 나중에 심히 창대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세계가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수없이 예를 들었으니까. 정직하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살고 깨끗하게 살아가니까 하나님이 그 당시 세계 제일 큰 나라 이집트의 국무총리가 되게 하시고 가족을 살리고 나라를 살리고 세계 여러 나라까지 다 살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욥도 마찬가지입니다. 결국은 나중에 내가 결론 지어 말씀드리겠지만 욥의 결론이 어떠합니까? 노년에 말년에 하나님이 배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진짜 하나님 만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그 신앙이 인정받았습니다. 재산도 배로 받았습니다. 그러나 자녀는 배로 안 받았습니다. 왜? 천국의 열 자녀가 있으니까. 가장 좋은 것은 내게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보다 하나님 나라가, 그 나라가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좋은 세계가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 모릅니다. 실패가 없어요. 안전합니다. 천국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천국 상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도 욥과 같이 미미하게 시작했지만 심히 창대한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팀 올라오세요.